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6월 1일이고요. 일요일인데요. 현재 시간은 저녁 7시 25분 됐고요. 저는 지금 건천 휴게소 잠깐 들어와 가지고 고속도로 카드 충전도 좀 시키고 좀 쉬었다가 이제 출발하려고 영상 열었습니다. 자, 여기는 건천 휴게소고요. 오늘 집에서 좀 일찍 나와가지고 슬슬 올라가다가 잠깐 들렸어요. 자, 천천히. 해가 지금 이제 서산에 넘어갔는데요. 이제 곧 어두워질 건데, 여기 도착지는 이천 물류창고 내일 아침 7시 차이거든요. 그래서 좀 일찍 나왔습니다. 천천히 그 이천 물류창고 그 경비실 앞에 대놓고 그래 푹 잘라고 일찍 출발했습니다. 자, 도착지까지 251km, 2시간 39분. 이건 시간 이거는 뭐 늦어질 수도 있으니까 관계없고요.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자, 천천히 출발해 볼까요? <laughs> 이번 주도 또 힘차게 달리려면은 좀 몸을 컨디션을 조금 유지를 해가면서 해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조금 일찍 출발했습니다. 그래야 그 갖다 꼽아놓고 푹 자야 좀 몸도 좀 피로도 좀 풀릴 것 같고, 그래서 좀 일찍 출발해 가지고 슬슬 올라갑니다. 조금만 가면은 이제 어두워질 건데요. 되는 대로 또 나름대로 영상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출발합시다. 자, 여기는 건천 휴게소고요. 건천 휴게소를 뒤로 하고 슬슬 출발해 봅니다. 자, 본선 진입합니다. 어제 토요일 날 복덩이 샤시 쇼바다이 볼트가 나가가지고 그 쇼츠로 올렸었는데요. 와, 딱 그게 어떻게 칼처럼 칼 가지고 그냥 딱 내려친 것처럼 눌러져 가지고 다행히 간만에 들어가네. 그 정비소 거기 차가 없어가지고 아침 일찍 하는 바람에 어저께 마무리 잘 했고요. 이제 좀 안 나갔으면 좋겠는데 간단하게 해주긴 해주더라고요. 작업비가 15만원 들었어요. 15만원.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 오래 쓰기를 또 기대하면서 안전하게 써보겠습니다. 저녁 노을이 이제 싹 지는데 태양은 넘어가고, 자, 영천 분기점에서 상주 영천 고속도로 타고 쭉 청주 방향으로 가다가 낙동강 구미 휴게소 가서 기름 넣고 낙동 분기점에서 중부 내륙 고속도로 갈아타고 양평 방면으로 가다가 서여주 톨게이트에서 빠져가지고 이천물류창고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요일 오후 7시 30분에 찍어보는 경주 터널 입구입니다. 경주 터널 진입합니다. 영천 분기점 상주 방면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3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상주 영천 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어둠이 서서히 내려앉고요. 자, 복덩이도 스몰등 켰고요. 지금 기온은 24도입니다. 24도. 내일은 비 예보가 있더라고요. 일기예보 들으니까. 오늘 낮에는 완전히 그냥 초여름 날씨로 기온이 많이 올라갔어요.
현재 주행로는 상주 영천 고속도로입니다.
자, 낙동강 구미 휴게소까지 쭉 달리겠습니다.
네, 낙동강 구미 휴게소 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8시 46분이고요. 여기 조금 들어가서 쉬었다가 기름 넣고 그리고 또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놓고 좀 쉬었다가 기름 넣고 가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9시 16분인데요. 쉬었습니다. 기름 넣으러 갑시다. 이제 승용차 기름 넣는 차들도 좀 빠지고요. 아까 그 시간에는 딱 승용차들이 많이 들어올 시간인가 엄청 많더라고요. 자, 이래 되고 기름 넣겠습니다. 뒤뒤뒤뒤뒤. 아유, 기름 냄새 나니까 마스크 써야지.
원하신 결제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선택할
신용카드를 IC 카드리더기에 밀어넣어 주시고 거래가 종료될 때까지 빼지 말아. 캐시백 카드를 경유가 주유됩니다.
같이 해야지.
원하시는 결제 방법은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선택하여 주세요.
신용카드를 IC 카드리더기에 밀어넣어 주시고 거래가 종료될 캐시백 경유가 주유됩니다.
파랑색 노즐을 들고 주유하세요.
아이고, 하루살이들이 그냥 딱 붙었네.
자, 양쪽 다 엮고 있고요. 인적사항 한번 찍읍시다. 복동아, 밥 많이 먹어라. <laughs> 맛있게 먹어라, 맛있게. 자, 기름 넣고 왔습니다. 살살 출발합시다. 자, 도착지까지 150km, 1시간 35분 걸린다네요. 출발합시다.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예, 아이고, 오늘 야간 서는 갑지야. 예. 아, 예, 예. 예, 조심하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아, 저 어르신 앞전에 그 드링크 음료수를 피곤하다고 가다가 뭐라고 드링크 음료수를 주시더라고요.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기억을 하고 있죠. 자, 낙동강 구미휴게소 쉬었다가 기름 넣고 또 출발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낙동 분기점에서 중부 내륙고속도로 타고 양평 방면으로 쭉 가다가 서여주 IC에서 진출해 가지고 42번 국도 타고 이천 물류창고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본선 진입합니다. 자, 낙동 분기점 왔습니다. 충주 방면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충북 내륙고속도로 진입입니다. 현재 주행으로 충북 내륙고속도로.
자, 본선 진입했고요. 쭉 달리겠습니다. 네, 쭉 달려서 여주 분기점 왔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11시 13분이고요. 남은 키로수는 15km 남았고요. 시간은 15분 걸린답니다. 자, 양평 방면으로 직진해 가지고 서여주 IC로 진출하겠습니다. 양평 방면으로 직진!
잠시 후 오른쪽 직진하십시오.
서여주 IC 진출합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21분이고요. 지금 기온은 21도네요. 21도. 아이고, 막 벌레들이 유리에 따다다닥 붙어가지고 view가 화면이 얼룩이 많이 졌죠.
잠시 후 서여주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8,500원입니다.
자, 서여주 톨게이트 하이패스 진출.
이어서 150m 왼쪽 잠시 후 오른쪽 목적지로 주행하십시오.
자, 이천 방향 42번 국도로 갈아타겠습니다. 남은 키로수는 5.8km 남았습니다. 오, 국도라 그냥 조용하네요. 자, 42번 국도 본선 진입하겠습니다. 진입.
5.1km 앞 교차로까지 직진합니다.
자, 5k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물류창고 입구 사거리 신호등 왔습니다.
이어서 150m 앞 좌회전입니다.
자, 여기서 좌회전 해갔습니다. 신호 바뀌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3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좌회전. 자, 7시 착 오면 제가 여기 되는 데입니다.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
<laughs> 영상을 몇 번 담아서 잘 아시죠?
자, 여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50m 전방에 경비실인데요. 여기서 자고 아침에 6시 20분, 6시 30분 그 정도 되면은 우리 하역반 오니까 그때 같이 따라 들어가서 하차하면 됩니다. 복등이 이렇게 잘 주차시켰고요. 일단은 여기는 또 멘트를 날려줘야 되겠죠. 창고 들어가는 길이기 때문에 새벽까지는 차가 없습니다. 없으니까 여기 대놓고 자고요. 또 가로등도 훤히 켜져 있어 가지고 그렇게 뭐 안전하지 않고 이러진 않습니다. 복등아, 여기까지 달려온다고 고생했다. 이제 푹 자고 또 내일 안전하게 또 일을 시작하자. 현재 시간은 11시, 시계 잘 안 보이네. 11시 아까 보니까 31분인가 됐던데요. 저는 여기서 푹 자고 또 아침에 영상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6시 5분 지나가는데요. 자고 일어났습니다. 아까 한 5시 한 40분 돼서 좀 깨가지고 일어나서 이제 조금 밖에 나가서 맑은 공기도 좀 쐬고 정신 좀 차려봅시다. 자, 복등이 어저께 이렇게 대놓고 짰는데요. 날이 오늘 흐리네요. 일기예보상 오늘 비가 온다 그랬거든요. 밑에 지방에 오고 위에 지방에도 좀 오긴 온다 했는데 지금 잔뜩 흐려 있습니다. 비가 올 것 같아요. 와, 다 회원은 모를 다 심었네. 모를 다 심었어. 아, 공기는 좋네요. 상쾌하고. 모를 쫙 심어놨네. 한 20분 되면 나오던데. 경비실에 좀 적고 올까. 운동 삼아 좀 걸으면서. 저 부스에 앞에 적는 데 있거든요. 자, 적었어요. 어르신은 안 보이시네. 순찰 나갔는 모양이네. 저 밑에까지 걸어갔다 올까요? 아침 운동.
자, 상거리까지 걸어봅니다. <laughs> 돌아서, 오, 트랙터 수리 일찍 나오셨네. 이것도 짐이 오늘 좀 묵직하더라고요. 배차가 14돈 배차던데 묵직해요. 뚜뚜뚜뚜뚜뚜뚜 두두두두두. 한 번 더 갔다 오면은 사람이 나올 것 같은데 시간상으로 돌아서 저 밑에까지 한 번 더 갔다 오면은 상차반이 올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돌아갑니다. 복동아, 아침에 운동 확실히 한다. 지금 6시 20분이고요. 올 때 됐는데 하기야 뭐 7시 착인데 정확하게 20분에 오는 건 아니고 어떨 때는 40분에 올 때도 있고 그렇던데. 자, 여기서 또 돌고. 복동아, 아이고, 아침 운동 상쾌하게 좀 걸었다. 오늘 또 이번 주 한 주가 시작되는데 이번 주도 안전하게 달려보자구나. 왔네. 1층 오케이. 아, 정확하네. 6시 23분. 자, 1층으로 올라갑시다. 출발!
어르신 아까 걸어와서 적었습니다. 예. <laughs> 예. 자, 돌리가요 벤츠다. 자, 복덩이 덕구 진입해 가지고 하차하고 있고요. 현재 시간은 6시 45분 됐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이제 하차하고 의왕으로 가가지고 빈통 반납하고 또 수출 오더 받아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뵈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 저는 이제 기다리면서 아침도 좀 챙겨 먹고 세면도 좀 하고요. 의왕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고, 씻고 나니까 개운하네. 어저께 출근하면서 한 50분을 걸어서 출근했더니 땀을 좀 흘렸거든요.